그냥 붙이지 말고 젖히고 열 주고 올려서 식히고. 여기다 대고 있으면 뜨겁지.
쭈빼기.
자, 오늘은 옆머리 누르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. 일단 샴푸하고 올게요. 자, 샴푸하고 머리 말리고 왔는데 많이 떠 보이나요? 부해 보이죠? 머리가 길어서 많이 뜨는데, 자, 보통 사람들이 옆머리를 그냥 누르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디테일한 꿀팁 한번 알려드릴게요. 보통 사람들은 여기를 그냥 이렇게 누를 거예요. 옆머리를 그냥 이렇게 누를 거야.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꿀팁이 있다면 열을 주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붙이지 말고 올려서 붙이는, 꺾어서, 모발을 꺾어서 붙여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오케이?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그냥 붙이는 거, 그냥 붙이면은 요 위에 부분은 잘 붙을 수가 있는데 요쪽이 잘 안 붙는단 말이야. 밑에 부분, 귀 닿는 부분이 잘 안 붙어요, 그냥 붙이면. 그래서 요 부분 때문에 여기를 요쪽 요 부분으로 열 주고 살짝 올리는 거야. 살짝 올려서 쳐. 열 주고 살짝 올려서 꺾어. 그럼 더 잘 붙거든요, 요 밑에 부분. 요 위에 부분은 그냥 이렇게 붙여도 되는데 요 밑에 부분은 잘 안 붙을 거란 말이야. 좀 더 짧기도 하고. 그래서 요 밑에 머리를 꺾는 거예요. 올림으로써 꺾어주는 작용을 한다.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귀를 젖혀서 열 주고 올렸다 식히고. 그냥 붙이지 말고 젖히고 열 주고 올려서 식히고. 보여요? 요 밑에 부분 붙는 거? 요런 게 나만의 살짝 꿀팁. 그냥 붙이지 않는다. 요런 사소한 것도 요런 꿀팁. 드라이기를 그냥 두피에다 대면 뜨거워요. 근데 바람을 각도를 손바닥 쪽으로 하는 거야. 손바닥 쪽으로 해도 다 돼요. 요 바람이 손바닥 타고 여기까지 가. 그래서 그냥 직접 대면 뜨거운데 여기를 타고 가면은 별로 안 뜨거워요. 길게 해도 그렇게 막 뜨겁진 않아. 견딜만 해. 근데 물론 이렇게 여기다 대고 있으면 뜨겁지.
쭈빼기.
근데 이제 손바닥을 타고 내려오면은 그렇게 많이 뜨겁진 않아요. 오케이, 꿀팁 한번 해보세요.